광명 주간 브리핑입니다.
광명시가 2026년 한 해 살림살이를 결정하는 주요 업무 보고회를 오는 12일과 14일 이틀에 걸쳐 광명시 공식 유튜브로 실시간 중계하며 시민소통에 나섭니다. 시는 도시개발부터 복지정책까지 시정 전반의 실행계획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시민들이 시정에 더 쉽게 접근하고 공감할 수 있는 열린 행정을 구현할 방침입니다.
광명시가 경기도 내 인구 30만 명 미만 지자체 중에서는 처음으로 지역화폐 누적 발행액 1조 원을 돌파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. 광명시는 지역화폐 충전 시 연중 10%의 인센티브 혜택을 제공하고 가맹점을 대폭 확대하는 등 일관된 정책을 추진해 지역 경제 선순환의 성공 모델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광명시가 탄소중립 실천 항목을 24개로 늘리고 걷기나 공공자전거 이용 포인트를 지역화폐로 돌려주는 탄소저금통 사업을 확대 시행합니다. 시는 앱 연동을 통한 편의성 강화와 기부제도 도입으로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자발적으로 기후행동에 나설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.
광명시가 재개발 철거민과 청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총 186호 규모의 공공임대주택 공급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. 이번 주 공급되는 매입 임대주택과 3월 모집 예정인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은 광명도시공사 청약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
광명시가 서울교통공사와 협약을 맺고 오는 2029년까지 광명사거리역 내부 중앙계단에 상하행 에스컬레이터 2대를 설치합니다. 이번 사업은 좁은 보도 환경으로 승강기 설치가 어려웠던 역구조를 보완해 하루 4만여 명 이용객들의 이동 편의를 높이기 위해 추진됩니다.
지금까지 시민이 행복한 도시 광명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.